성경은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기록한 것으로 약 1600년 동안 기록된 책들의 묶음으로서 약 40명의 다양한 문화적 배경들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 히브리어, 아람어, 헬라어로 기록된 책들의 묶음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어느 한 저자가 장문의 단일한 책을 쓰는 식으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장르로 기록된 66권의 책으로 된 일종의 전집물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아무 연관이 없어 보이는 약 40명의 독립된 기록물 같이 보이지만 이는 표면적인 현상일 뿐, 기실은 하나님께서 그 배후의 성경 모든 내용의 주체가 되실 뿐 아니라 성경 기록 과정에서도 영감으로 간섭하셨습니다. 따라서 성경 66권의 직접적인 저자는 모두 하나님 한 분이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성경은 형식적으로는 독립된 66권으로 보이지만 내용적으로는 한 권의 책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한 가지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수없이 발견된 문서들 중에서 왜 66권만이 정경, 즉 성경으로 선택되었는가 라는 질문인 것이죠. 이를 알기 위해선 먼저 정경이라는 단어를 알아야 합니다. 정경이란 히브리어로 카나, 헬라어로 카논이라고 불리우는 갈대 혹은 막대에서 유래한 단어로서 길이를 재는 도구가 없었던 고대에는 이러한 것들을 측량할 용도로 사용했습니다. 따라서 카논은 결국 어떠한 것을 재는 기준, 척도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죠. 따라서 기독교는 성경이 성도의 인식과 행위의 척도가 된다는 측면에서 그 영감성과 계시성이 인정된 성경을 정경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기독교의 정경이 정해진 것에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영감성입니다. 본문 전체가 하나님의 계시로서 1.1획도 틀림없이 영감으로 기록된 사실, 즉 그 내용의 신적 기원이 인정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목적성입니다. 말씀의 내용 자체와 그 기록이 인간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데 기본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셋째, 신뢰성입니다. 하나님의 영감을 받고 쓴 인간 저자의 신실성이 입증되어야 합니다. 저자의 하나님에 대한 진실성과 성경의 기록자로서 하나님께서 흔연히 인정하셨는가의 의문에 관한 문제인 것이죠. 구약의 경우에는 하나님의 소명과 기름 부음, 신약의 경우에는 사도성이 바로 이에 속합니다. 넷째, 보편성입니다. 본문의 내적 속성에 근거하여 구체적으로 어느 한 책이 정경성을 가지고 있다는 교회의 보편적 확증이 요구됩니다. 다섯째, 보존성입니다. 성경 원본의 권위에 근거해서 그 본문이 신적 간섭에 의해서 훼손됨 없이 전달되어졌는가 하는 보존 과정이 완전성이 요구됩니다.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선택된 이 66권을 우리는 정경, 즉 성경이라고 말합니다. 먼저 구약의 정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개신교의 구약 성경인 39권의 편집은 통상 BC 4에서 5세기경에 학사 에스라 시대에 에스라와 공회원들에 의해서 완료되었으리라 추정합니다. 이렇게 탄생한 구약의 성경을 흔히 히브리 성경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 성경은 율법서 5권, 예언서 8권, 성문서 11권으로 총 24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구약 성경이 24권이 아닌 39권으로 분류되어 있는 이유는 유대교와 우리 개신교의 성경 분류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역사서라는 분류가 그들에게는 예언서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사무엘 상, 하, 열왕기 상, 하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히브리 성경은 이를 한 권으로 묶습니다. 기원전 3세기 중반 프톨레미 2세의 지시에 따라 72명의 장로들에 의해서 번역이 된 헬라어 번역 성서인 70인경 혹은 70인역 성경에 의해 24권의 히브리 성경은 재분류됩니다. 이 70인경은 지금 우리가 정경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39권의 책과 개신교에서는 외경으로 분류하고 있는 신구약 중간기에 쓰인 15권의 책이 포함된 54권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편 AD 90년경에 개최된 얌니아 랍비 회의에서는 이 70인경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고, 또한 히브리어 사본이 없는 문서들을 정경에서 제외하며 이전의 히브리 성경의 범위인 39권의 구약 성경만을 정경으로 인정했습니다. 그렇게 전승되던 자음만으로 기록된 전통 히브리어 본문을 BC 5에서 9세기에 마소라 학파가 음과 발음기호 등을 추가하면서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39권의 성경이 되었습니다. 신약의 정경은 이렇습니다. 신약 성경은 AD 1세기경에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과 사도들의 제자들인 속사도들이 죽으면서 수많은 이단들이 나오게 되었고, 그로 인해 신약 성경의 정경화 과정의 필요성이 시급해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27권이 정경으로 공식화된 것은 4세기 말에 가서야 이루어집니다. 사복음서와 바울의 서신들 대부분은 쉽게 정경으로 인정이 되었지만 그 외의 일반 서신 중에서도 7권의 책은 공의회에 의해서 받아들여지기도 하고 거부되어지기도 했습니다. 여러 차례의 종교회의를 걸쳐서 알렉산드리아의 감독이었던 아타나시우스에 의해 최종 주장된 27권의 신약 성경이 마침내 397년 카르타고 종교회의에 의해서 최종적으로 수용되어서 정경으로 공포되었습니다.
이후 마틴 루터, 존 칼빈 등을 통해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었고, 이때 개신교는 이전에 쓰였던 구약의 70인경 전체를 사용하는 것이 아닌 신구약 중간기에 쓰인 15권을 제외한 39권의 구약 성경만을 구약의 정경으로 채택하게 됩니다. 따라서 구약의 39권과 신약의 27권의 정경이 만나 총 66권의 성경을 우리는 정경, 즉 성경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한 가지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 66권이 단지 권위 있는 자들이나 회의 혹은 교회에 의해 정경으로 인정되어서 정경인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섭리에 의하여 기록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인간이 발견, 순복하도록 섭리하셔서 정경으로 있게 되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성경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여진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록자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으셨으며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불어넣어 주신 것을 그대로 기록하였습니다. 이처럼 기적적이고도 초자연적이며 설명할 수 없는 과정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진 것입니다. 계속해서 진행되는 성경 읽기 프로젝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신지 함께 묵상함으로써 큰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초청교회 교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